된 주일의 현장과 가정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이 모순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창모자의 방패순, 이렇게 결합된 단어이지 않습니까? 이 말이나 행동에 있어서 이 앞과 뒤가 다를 때 모순이야, 우리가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이 단어가 시작된 이야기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초나라 때 어떤 사람이 이제 방패를 팔기 시작한 거예요. 왼쪽에 방패를 막 들면서 여러분, 이 방패의 재질이 얼마나 단단한지 그 어떤 것으로도 이 방패를 뚫을 수가 없습니다. 막 이러면서 이제 방패를 홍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오른손으로는 또 창을 드는 거예요. 이 창으로 할 것 같으면 여러분 이 날카로운 창끝이 보이시냐고. 이 창으로는 던지면 못 뚫을 방패가 없습니다. 여러분 방패를 사시고 창을 사십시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듣던 어떤 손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대의 창으로 그대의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주인이 아무 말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앞뒤가 맞지 않을 때 다 쓰는 모순이라는 말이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신앙의 모순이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아, 이건 좀 모순인 것 같아 라고 느껴지는 영역이 있다면 어디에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까? 저도 목회자로서 목회하면서 늘 좀 이렇게 그런 모순적인 부분을 느끼는 데가 어느 때였느냐, 그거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할 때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표현하면서도 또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쓰죠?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는 거예요. 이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먼저 이 부분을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요, 무조건적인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조건이 없어요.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무조건적인 사랑의 특징이 몇 개가 있어요. 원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죄가 많은 곳에 무엇을 주시죠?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 가장 큰 사랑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죠? 자유의지라고 하는 선택의 자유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을 미워하고 분노하고 때로는 벌을 주실 수 있을까? 어떻게 멸망케 하고 심판할 수 있을까? 이거는 사랑의 하나님의 속성과는 맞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너무나 잘 이해를 하는데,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할 수 있는가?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을 이해해야 될까? 이런 고민에 빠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속성을 가장 잘 이해하는 이 대표적인 사건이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이 하나님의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벌하셔야 됐잖아요. 그럼 사실은 누구를 죽여야 되는 게 맞죠? 이 죄인은 우리 모두를 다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에 맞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내려야 하는 그 모든 분노와 진노를 누구에게 내렸느냐? 이 죄인들에게 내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게 그 모든 분노를 쏟아내셨다는 거예요. 진노를 쏟아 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을 충족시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심판을 하나님의 몸소 십자가에서 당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이란 표현을 쓰는 맥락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끝까지 죄인을 구원하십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거부하고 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구원을 뿌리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눈물을 머금고 그들의 주장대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어쩔 수 없이 허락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결과가 뭐냐? 그게 멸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을 거부한 죄인들이 선택한 그 멸망을 하나님은 눈물겹게 고통스럽게 허락하시는 그 과정이 바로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무조건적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벌써 심판을 받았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8절 한번 화면을 보고 의미를 좀 생각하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셨어요. 그러나 그것을 받지 않는 사람은 이미 무엇이 시작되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이 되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들의 결과는 멸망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구약시대에 있었던 소돔 사람들도 노아 시대의 사람들, 그리고 남유다 사람들 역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거부한 사람들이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실 수 없었어요. 눈물을 흘리시며 그 보호의 손길을 거두어 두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개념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의 이 배경이 되는 사건 중에 하나는 남유다의 멸망입니다. 남유다의 멸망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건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 있었을까? 남유다의 멸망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4절에서 15절은 다니엘의 기도 내용입니다. 그 기도 내용 가운데 한 몇 구절을 뽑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이 과거를 회고하면서 다니엘이 기도하는데 끝부분에 보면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BC 586년에 남유다가 멸망하게 돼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고 예루살렘의 중심이었던 그 성전도 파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그 당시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이 남유다만 멸망시킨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주변 나라 아람이라든지 모압이라든지 블레셋 다 그 주변 나라들이었거든요. 다 그 나라들을 동일하게 침략해서 사실은 그 도성을 파멸시키고 이방 나라들도 신전이 있었거든요. 동일하게 불태우고 살육과 노략을 자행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의 그 회개 기도의 내용, 우리가 함께 읽었던 12절의 끝부분에 보면 왜 유난히 예루살렘이 다른 도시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막대한 재난을 당한 것처럼 표현하고 있을까? 여러분 그 표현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예루살렘 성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선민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시고 실제로 함께 해주셨던 그 성전이 파괴된 사건을 지금 이렇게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당시 남유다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주변국들이 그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가. 여러분, 이어지는 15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중반 이후를 보시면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출애굽의 사건이 얼마나 위대한 사건이었느냐, 그 출애굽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그리고 출애굽한 백성들이 실제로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아무런 문제 없이 그 넓은 땅을 소유할 수 있었던 그 모든 사건 사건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유일한 신으로, 그 주변에 있는 어떤 신보다도 더 능력이 많으신 최고의 신, 전쟁의 신, 이 그런 어떤 명성이 그 주변 국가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어요. 바벨론 사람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비아냥거리며 비웃지 않았겠습니까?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믿고 신뢰하는 전쟁의 신 여호와 하나님은 어디 갔느냐? 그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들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라. 그런데 너희들의 신은 도대체 뭐 하고 있느냐? 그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지 않고 땅에 떨어뜨리는, 이 여호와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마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를 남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지 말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이 성전이 무너짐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성전의 무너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이름과 그 모든 명성이 다 땅에 떨어지는 것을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구약학자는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자존심이 무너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성전은 창조주 하나님, 세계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 선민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고 지켜주셨던 마지막 자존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존심에 우리 말로 이야기하면 스크래치가 난 거예요. 하나님의 자존심이 뭉개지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존심을 얼마나 지켜드리고 있습니까? 나를 뒤돌아볼 때, 아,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자존심을 잘 지켜드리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그 역할을 감당하십시오. 그러나 혹여나 나의 연약한 모습으로 인해 다시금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교회가 행여나 하나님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의 직장과 여러 모임에서 보인 행동으로 인해 오히려 하나님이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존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사업장도, 우리의 자녀가 잘 돼야 되는 그 가장 큰 이유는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명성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존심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존심을 지켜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남유다의 멸망은 하나님의 자존심이라고 하는 큰 상처가 동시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고난을 당하신 것처럼 남유다의 멸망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큰 내상이 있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자존심이 뭉개진 그 상황 속에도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습니까? 바벨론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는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이 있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 기간이 70년 만에 끝난다 라고 하는 것을 예레미야의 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다니엘 9장 1절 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읽은 1절 말씀은 메대 바사 제국을 사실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리오 왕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이 무너지고 메대 바사, 나중에는 이제 페르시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제국이 다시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총리로 누가 중용되고 있죠? 다니엘이 중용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1, 2년이 지나면 이제 고레스가 또 왕이 되거든요. 고레스가 나중에 이제 백성들로 하여금 남유다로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레스 왕이 재임하는 기간까지 여전히 다니엘은 총리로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남유다의 멸망도 가슴 아픈 일이죠. 그리고 또 포로 70년의 유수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1차 포로로 잡혀갔던 BC 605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다니엘도 함께 잡혀가잖아요. 그때 나이가 15세에서 17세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 소년이 그 바벨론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도대체 남유다가 멸망했는데 이제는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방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그들에게 그 소년을 통해 하나님께서 총리로 삼아 주셨는데 지금 다니엘의 나이가 몇이냐면 80이 넘은 거예요. 거의 70년을 바벨론 땅에서 총리로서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땅에서 혹시라도 어려움을 당할까 노심초사하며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니엘의 보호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방 땅에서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의 멸망과 포로의 고단한 삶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고난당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본다면 남유다의 멸망, 성전의 멸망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도 실추되며 하나님도 더 큰 아픔과 눈물을 흘려 주셨습니다. 그 분노를 하나님께서 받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그들에게 지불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다니엘을 통해서 그들을 품게 하셨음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인내하고 어떻게 그 터널의 출구, 그 마지막 해결의 그 빛을 바라볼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내가 느끼는 고통을 하나님께서 먼저 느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나보다 더 큰 고통을 느끼고 내 옆에 계신다라고 한 그 하나님을 발견할 때 비로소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열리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좀 잘 맞을지 모르겠는데요. 이 지난주에 여러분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가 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인가? 이게 시작이 됐습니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다양한 의사들의 병원 이야기를 다룬 착한 드라마예요. 근데 지난주에 이 드라마를 보게 됐는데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떤 이제 소아과에서 일하는 이제 병원에서 일어난 일이었는데요. 이제 소아과 중환자실에 어떤 아이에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제 심장을 심장이죠. 스스로 이제 잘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이 보조 장치를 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달지 않으면 심장에 이상이 생기면 생명의 위협이 있잖아요. 그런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의 엄마가 얼마나 우는지 몰라요. 우리 아이에게 그 심장 어디 부분에다 이런 장치를 심어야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이상이 생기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엄마가 얼마나 많이 울겠습니까? 그러면서 의사 선생님이 정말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드렸어요. 해드렸는데 고맙다고 인사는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 내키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야기가 끝나자 옆에 있던 어떤 또 다른 아이 엄마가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아이도 3개월 전에 똑같은 그 심장 보조 장치를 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3개월이 지났는데 아이가 잘 적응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곧 이제 치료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해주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비로소 그 아이의 엄마의 마음에 안심이 생기고, 그래, 우리 아이도 잘 이길 수 있겠구나. 그리고 시간이 돼서 기증자를 만나면 심장 이식 수술을 할 수 있겠지. 이런 어떤 희망을 가지고 넘어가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의 아픔을 누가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격려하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느끼는 아픔과 동일한 아픔을 느끼는 분을 만날 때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이 느끼는 고통을 먼저 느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고통 가운데 위로가 될 수 있는 손길들을 더하여 주셔서 지금의 어려운 고난의 순간순간들을 믿음으로 이겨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것을 발견하고 깨달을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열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비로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가 나오게 될까요? 여러분, 다니엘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 9장 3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금식 기도하겠다 작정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먼저 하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죠. 이 BC 605년에 1차 포로가 됐으니까 그때를 원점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은 대략 다리오 왕 원년은 BC 539년입니다. 그러니까 70년을 대략 계산해 보면 한 66년에서 67년 정도 지난 때예요. 그러면 이제 몇 년 안에 우리가 포로에서 자유인으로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기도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70년 만에 돌아오겠다 책으로 읽게 하셨으면 그렇게 하실 게 분명한데 왜 다니엘은 정말 금식하며 하나님께 제대로 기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이 다니엘의 기도 속에 담긴 의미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혼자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기를 즐거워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함께 기도하는 기도자를 하나님께서 찾고 있어요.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원하는 분량이 차기까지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특징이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하게 되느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 기도하게 되고요. 어떤 사람이 기도하게 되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이 기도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아픔을 느끼는 사람이 아파하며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에서 그런 감동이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6월에 호국보훈의 달을 보내며 왠지 모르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 기도만 하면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싱가포르의 그 사각지대에 놓인 사람들만 보면 눈물이 난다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하나님이 그 눈물의 기도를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미얀마에 대한 영상을 시청했지만 미얀마의 난민에 대해서 특별히 마음이 열려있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대하느냐? 그들과 함께 아파하는 여러분의 기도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다니엘은 단순히 정치적으로 성공한 사람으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어떤 기도를 듣기 원하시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4절에서 15절이 아까 기도라고 그랬잖아요. 그 기도가 회개입니다. 회개. 왜 다니엘의 기도의 많은 부분이 회개의 기도밖에 될 수 없을까요? 오늘 말씀을 쭉 들어보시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받아야 될 분노를 하나님께서 먼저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분노를 받으실 뿐만 아니라 내가 어떻게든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기 위해서 눈동자와 같이 배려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손길을 깨닫게 되면 나 같은 죄인을, 벌레만도 못한 나를 왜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그러면서 나올 수 있는 기도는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회개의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기도는 회개의 기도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6절에서 19절이 다니엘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그 다니엘의 마지막 기도 한 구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주여 듣고 용서하시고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다니엘의 기도 가운데 포로 생활을 빨리 끝내달라고, 다니엘의 기도 가운데 나의 어렵고 힘든 상황을 해결해 달라는 내용은 하나도 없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다니엘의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었습니다. 그 관계 회복의 시작은 나의 연약함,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음을 보게 돼요. 그것을 고백하게 되면 자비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고통과 고난과 고통의 그 자리에 얼마나 힘이 들고 얼마나 아프십니까? 그런데 동일한 고통과 고난을 하나님께서 먼저 당하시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하고 눈물 흘리고 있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의 손길을 보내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느끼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진심으로 온 마음으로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노라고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한 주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회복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토대를 세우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한 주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아픔의 자리, 고통의 자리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내가 받아야 될 그 아픔보다 훨씬 더 큰 아픔을 경험하신 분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 은혜의 손길이 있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 진정으로 하나님 회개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온전한 회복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간절히 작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그 고통의 자리에서 우리가 느끼는 동일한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을 느끼고 계셨고, 우리가 아파하는 것보다 더 아파하며 우리가 흘리는 눈물보다 더 크게 눈물 흘려 주고 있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고통의 자리 가운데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손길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또한 발견할 수 있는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 회개의 진실한 기도를 올려드릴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진심 어린 기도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위로하여 주셔서 궁극적으로 회복의 삶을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는 크고 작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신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느끼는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을 먼저 당하시며 우리의 슬픔보다 더 큰 슬픔을 당하며 우리의 눈물보다 더 큰 눈물을 흘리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아야 될 그 모든 것을 먼저 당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 주시며 돕는 손길을 베풀어 주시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하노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벌레만도 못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 인생을 드립니다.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